낚시 초보부터 프로까지 모두가 만족 가성비 명품 릴. Noeby의 스피닝 릴은 진정한 낚시 애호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최대 드래그 25kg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탁월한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5.21의 기어비는 빠르고 효율적인 회전을 가능하게 해주어 잉어부터 시바스, 파이크까지 다양한 어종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특히 long cast spool 디자인 덕분에 멀리 던지는 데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원하는 곳에 정확히 미끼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바다, 강, 저수지 등 어디서든 즐길 수 있는 이 릴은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줄 것입니다. 낚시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싶다면 Noeby 스피닝 릴을 적극 추천합니다. Noeby 스피닝 낚시 릴은 진정한 낚시 애호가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최대 드래그 25kg으로 강력한 힘을 자랑하며 5.21의 기어비는 빠른 릴링을 가능하게 합니다. 알루미늄 스풀 덕분에 롱 캐스팅이 용이해 어떤 환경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션 보트, 갯바위, 저수지 등 다양한 낚시 장소에서 그 성능을 발휘하며 가짜 미끼와 함께라면 더할 나위 없는 조합입니다. 이 제품은 매번 낚시에 나설 때마다 신뢰를 주는 동반자 같은 존재가 되어줄 것입니다. 진정한 낚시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Noeby 스피닝 낚시 릴을 추천드립니다. TSURINOYA FS 2000 3000 롱 캐스팅 스피닝 낚시 루어는 낚시 애호가들에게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 제품은 5.21의 기어비로 빠른 릴링을 제공하며 최대 7kg의 드래그 파워로 강한 물고기도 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낚시 방법에 적합해 오션 보트, 갯바위, 저수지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freeloading 스피닝 휠 덕분에 미끼 조작이 용이하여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이 루어릴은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